네, 안녕하세요. 마이핀포의 핀포입니다. 오늘 라면월드컵 64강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월드컵 64강 삼양 쇠고기면 대 라면 볶기. 아, 참. 아, 이거 둘 다 맛있는데 이거 결승전 아니에요, 사실상? 그래도 저는 많이 먹었던 쇠고기면 고릅니다. 갓짜장 대 오뚜기 스낵면. 스낵면 갑시다. 그래, 스낵면. 아, 고민되지만 스낵면. 자, 그 다음에 팔도 꼬꼬면과 오뚜기 간짜장, 아니, 진짜장. 아하, 진씨 가문. 아, 그래서 저는 진씨 가문에 가야죠. 오뚜기. 아, 요즘 맛있는 오뚜기. 농심 맛짬뽕 대 삼양 맛있는 라면. 맛짬뽕이지. 라면 월드컵 64강 너구리왕 짜왕. 아, 너구리 요즘 맛 없어졌어요. 너무 약간 밍밍하다 할까? 오동통통하긴 한데 맛이 너무 없어요. 너구리가 농심이 변했어요. 그나마 짜왕이 낫기 때문에 짜왕을 고르겠습니다. 자, 오뚜기 볶음진짬뽕 대 농심 안성탕면. 아, 이거 둘 다 맛있는데. 그래도 안성탕면이 저는 좀 더 좋기 때문에 안성탕면 가겠습니다. 내 입에 안성맞춤. 자, 그 다음에 농심 신라면. 어디서 신라면을 덤벼. 신라면은 그래도 팔도 왕뚜껑, 농심 부글부글 부대찌개. 당연히 팔도 왕뚜껑. 자, 요 쇠고기 미역국 라면 짜파게티 저거 매운맛. 아, 미역국 라면 먹어봤는데 어떤 맛이냐면 말 그대로 쇠고기랑 그 미역국에 라면을 넣은 맛입니다. 말 그대로. 미역국 라면이 미역국 라면 맛이에요. 네. 자, 올리브 짜파게티 대 농심 튀김우동. 아, 이거 고민되는데. 아, 둘 다 제가 좋아하거든요. 근데 튀김우동 큰 사발? 큰 사발은 맛이 없어요. 작은 컵이 맛있기 때문에 큰 사발은 역시 별로니까 올리브 짜파게티 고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신라면 블랙, 농심 멸치 칼국수. 아, 신라면 블랙은 맛있어도 가격이 너무 나가요. 칼국수는 엄청 맛있고 가격도 꽤 괜찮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그래, 이거 어떤 걸로 해야 되지? 그래도 김치라면 한국인이니까. 팔도 불장복 대 틈새라면. 틈새라면이지 이게. 편의점에서 틈새에 껴넣는 거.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고민되지만 진짜 진짜를 공기르겠습니다. 자, 김치사발면 생생우동. 어디서 한국인은 김치 아니가. 한국인 김치지 역시. 어? 그래도 원조 삼양라면 1963년 원조 삼양라면 아이가. 어디서 원조에 덤비네. 오리지널이 최고지. 아, 그래도 나는 역시 괄도 네넴띤을 고르겠다.
누가 라면을 야채랑 같이 먹어? 어우, 간짬뽕 갑시다. 누가 라면을 야채랑 먹습니까? 아유, 인스턴트인데. 자, 남자라면 감자면. 아, 고민되지만 감자면. 자, 새우탕. 새우탕 가자. 삼양 불닭볶음면 대 짜짜로니. 아, 잠깐만. 아, 짜짜로니? 아니야. 뭔가 불닭을 가야 될 것 같아. 이건 먹는 맛이 있어. 근데 이거 다음날 설사. 아, 오동통면 갑시다. 고소한 참깨라면. 이거 왠지 콩국수 갑시다. 아, 그래도 한국이니까 역시 김치찌개 라면 아이가. 아, 너구리 너무 맛 없어졌어. 김치라면, 김치찌개 라면 갑시다. 한국인은 김치라면이지만 저거는 너무 김치 맛이 강해가지고 저는 오뚜기 기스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기스면 안 먹으면 안 돼. 그래도 오징어 짬뽕을 이길 수는 없다. 짬뽕의 대가. 오징어 짬뽕 가겠습니다. 어디 감히 오뚜기 진짬뽕에게 덤비시나요? 아니, 어디 감히 육개장 사발면에 덤비. 아니, 큰 사발이야? 어쨌든. 아, 잠깐만, 결승전이네, 거의? 팔도 도시락이랑 오뚜기 진라면. 아, 이거 결승인데, 이거? 아, 가격면에서, 아, 둘 다 싼데, 아, 그래도 요즘 맛있는 오뚜기 진라면 갑시다. 콕콕 스파게티에 고추참치. 당연히 스파게티죠. 이거는 안 먹어봤으니까 그래도 먹어본 열라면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살짝 고민되는데. 미역국 라면 대 불닭볶음면. 아, 둘 다 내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거든요. 그래도 안 매운 미역국 라면 갑시다. 자, 오동통면 대 육개장 사발면. 아, 당연히 육개장 사발면 아니가. 우승 후보야. 참깨라면? 고소하고 얼큰하고 계란블럭 같은 게 들어있는 참깨라면. 야, 이거는 좀 쇠고기면 대 짜왕. 그래도 내가 가장 많이 먹었던 라면 중 하나인 쇠고기면. 아, 한국은 김치 아니가. 김치 사발면. 아, 그래도 역시 오리지널 원조 아이가. 아, 그래도 역시 진라면 아이가. 가격 싸고. 아, 그래도 역시 판매량 1등 신라면 아이가. 아, 그래도 이제 한국인이니까 이제 김치찌개 라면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틈새라면 가자! 아, 짬뽕 대 짬뽕인가? 맛있는 짬뽕, 맛짬뽕 갑시다. 아, 어디서 감히 짜파게티 덤비다니. 짜파게티는 우승 후보야. 아, 진짬뽕 대 안성탕면. 안성탕면 맛있는데 맛이 조금 변했지만, 아, 그래도 저는 안성탕면을 고르겠습니다. 아, 멸치 칼국수 갑시다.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아, 그래도 팔도 비빔면, 괄도 내냄찐, 괄도 내냄찐 갑시다. 네. 진라면 대 멸치 칼국수? 아, 그래도 역시 요즘 맛있는 진라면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딜 감히 짜파게티. 이거 우승 후보야, 짜파게티. 아, 잠깐만. 신라면 요즘 맛 없으니까, 아, 쇠고기면 고르겠습니다. 아, 김치 사발면. 아, 잠깐만. 이거는 좀 고민되지만 그래도 김치찌개 라면 갑시다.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아, 그래도 괄도 내냄찐. 아유, 어디 가면 원조 1963년 원조 오리지널. 육개장 사발면 갑시다. 아마도 육개장이 이길 겁니다. 아, 그래도 원조 삼양 가자. 아, 그래도 짜파게티. 아, 잠깐만. 아, 이거 너무 고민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쇠고기면도 맛있고 진라면도 맛있는데 저는 가격이 조금 더 싼 진라면? 어느 게, 일단 진라면으로 갑시다. 쇠고기면 고를까? 에이. 아, 이거 육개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육개장도 맛 없어졌지만. 와, 잠깐만, 이거. 그래도 원조 삼양 갑시다. 전 삼양라면이 좋아요. 아, 잠깐만. 짜파게티 갈까요? 짜파게티? 아, 진짜 고민되네. 그래도 뭔가 육개장 맛 변했으니까 짜파게티 갑시다. 아, 원조 대 여전히 맛있는 올리브 짜파게티. 아, 너무 고민되는데 둘 다 맛있어. 둘 다 내가 좋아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도 저는 원조 삼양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고민되는데 막상 고르려니까 그냥 삼양 골랐습니다. 자, 라면월드컵 우승은 원조 삼양라면입니다. 여기다 쓸 수 있네. 원조가 최고지. 빠이요.